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간나운서 송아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감염관리 컨설팅, 그래서 정말 짧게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문의를 많이 주셨던 분이고, 그 다음에 컨설팅을 가면 여러분들께서 아, 이거 일반 쓰레기에 넣어야 돼요? 아니면 의료 폐기물로 처리를 해야 돼요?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는 걸 좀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고정 댓글에 카페로 이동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강의를 하는 원본을 어, 다운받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본격적으로 짧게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일반 쓰레기 같은 경우는 검정색 봉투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반드시 뚜껑이 있는 곳에다가 보관을 하시면서 어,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쓰는 뭐 글러브 비닐이라든가 syringe 봉지, 그다음에 이오가스에 나온 그 봉투라든가, 그 다음에 뭐 베타딘의 알코올 같은 거, 뭐 체액, 혈액 이런 것들 묻지 않은 쓰레기, 그 다음에 이십 씨씨 생리식염수, 뭐 요런 그런 것들은 우리가 그냥 흔히 쓰는 그냥 의료용품뿐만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일반 쓰레기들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까지 다 합해서 여기 검정색 봉투가 있는 일반 쓰레기에 넣어주시고 뚜껑이 꼭 있는지 봐주셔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시는 자, 의료 폐기물, 즉 감염성 폐기물은요. 자, 여러분, 어, 환자, 특히 침습적인 의료행위를 했을 경우, 간호를 했을 경우, 그게 다 감염이 됐다는 가정하에 감염성 폐기물에 넣어주는 거고, 이렇게, 어, 상자, 즉 종이 상자로 된, 어, 폐기물 전용 박스에다가 주황색 비닐봉지를 씌우고, 어, 우리가 멀리서도 아, 저기에다가 버려야 되겠구나 이렇게 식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체액, 타액, 혈액, 포비돈 같은 거 묻은, 어, 그런, 어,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헤어캡, 마스크, 장갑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묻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셔도 그냥 감염된 걸로 간주하고 넣습니다. 수액 세트, 폴리카테터 같은 거 다 당연히 여기다 넣어주셔야 되고요. 다 쓴 syringe나 소독솜, 어, 그런데 소독솜 깨끗하게 썼어요 라고 해도, 어, 여기다 넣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놓고 묻은 것들은 기본적으로 베타딘, 그쵸? 혈액 같은 거 묻은 거 당연히, 어, 여기다 넣어주셔야 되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들 많아요. 이런 거 다, 어, 그 폐기물이나 일반 쓰레기 아니고, 뭐 어떤 분들 일반 쓰레기에 넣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 니들통에 넣는 분도 있는데, 니들만 분리해서 니들통에다 넣는 거고, 이런 것들은 일반 쓰레기가 아닌, 어, 감염성 폐기물에 넣어주셔야 돼요. 히루안 같은 거, 그러니까 일반 주사 같은 거 있잖아요. syringe 분리한 거, 큰 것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알아볼 게 뭐냐면, 여러분 앰플통은 이거는 약간 간호관리적인 부분이긴 한데요.
삼분의 이 정도 채워주셔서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어떤 폐기물 종류인지 체크를 하고 요 뒤에 보면 또 기재하는 부분이 나와 있는데 지워지지 않은 네임펜 성분으로 네임펜 많이 쓰잖아요. 배출자, 알엔 이름 보통 쓰고요. 관리자 이름 쓰셔도 되고 본인이 만약에 액팅 간호사면 본인 이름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사용 개시 연월일과 수거 개시 연월일 있는지 확인하고 다 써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앞에다가 손상성 폐기물 이렇게 있음에도 여기다 또 한번 써주셔야 되고요. 어, 그렇게 해서 자, 요런 것까지 여러분들 처음 시작과 끝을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이게 바로 우리 예를 들어 간호관리학으로 치면 자, 이러한 모든 행위들이 간호, 직접 간호는 아니지만 간접 간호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감염관리적으로 봤을 때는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실제로 분리를 잘 하는 것부터가 감염관리의 시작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번 자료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간나운서 송아름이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